향불사 주말농장 소식입니다. 어젯밤에 도둑님이 오셨다 갔습니다. 그래서 문을 부숴버렸습니다. 문을 부숴서 꺾고 다 타게 만들어서 들어왔다가 없어진 게 있나 보니 가지를 조금 따가 가셨습니다. 어, 맛있게 드시고요. 어, 다음부터는 문은 부수지 말고 잘 타는 오시기 바랍니다. 문 부수면 사람 기분 나쁩니다. 문 부수지 마시고 잘 타는 거 오십시오. 예, 가지 몇 개 따가 가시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조금 가지 수가 줄었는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그래도 이 뒤쪽으로는 안 왔네. 이 앞쪽에만 따가 가셨구만. 앞쪽, 앞쪽에만 삭서리 했네. 예, 요, 요까지만 삭서리 했고, 요, 여기서부터는 안 따가 가셨네요. 많이 달려 있으면 그대로 계속 다, 다 달려 있습니다. 지금 요 앞에 있는 요 꼬랑, 요 꼬랑 하고 지금 요거 정리 이제 하겠습니다. 지금 어제 이제 씨를, 배추 씨를 뿌렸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 저 며칠 있다가 이제 여기 와서 완전히 배추 심을 고랑 만들겠습니다. 해마다 그 김장 봉사하시는 분들에게 배추 백 포기, 무 백 개 기증했습니다. 어, 기증했는데 올해도 맹 고수준으로 어, 기부할 예정입니다. 무씨 백 개하고 어, 배추 한 백 포기 올해도 기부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우리 물가하고 조금 더 여유있게, 올해는 조금 더 여유있게 심으려고 마음먹었습니다. 지금 모종은 백 개 냈고요. 그리고 한 백 개 정도 모종을 또 더 만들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, 예, 올해 이제 배추 무 농사 끝내면 겨울 농사는 저희들이 하지 않습니다. 마늘이나 양파는 하지 않습니다. 일부러 안 합니다. 겨울에는 좀 쉬고 내년 봄 돼서 다시 또, 또 새 출발하고 이럽니다. 음, 그래서 올해는 이제 거의 배추하고 무하고 하면 농사 끝납니다. 자, 요 꼬랑하고 요 꼬랑하고 요 꼬랑하고 지금 두 꼬랑, 가지 꼬랑만 놔두고 세 꼬랑, 네 꼬랑 정도 하면 무, 무 한 이백 개, 배추 이백 포기는 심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고 준비하겠습니다. 오늘 더워서 애축이 돌리려고 하다가 오늘 안 돌립니다. 오니까 문이 부서져 있길래 보니까 가지 조금 따가 가셨는데, 자등간에 다음부터는 문 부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드실 만큼만 따가 가시면 됩니다.
아, 콩 잘 자랍니다. 서리태 콩 너무 잘 자라고요. 고구마 순이 뭐 한없습니다. 자, 오늘은 조금 일이 있어 빨리 밭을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쯤 고구마 순 다시 또 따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할머니들하고 반찬 나눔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밭 한 바퀴 돌아보고요. 어, 준비하고 가지 몇 개 따가 가야겠구나. 참 맞다. 아, 자, 오늘도 햇살은 강렬합니다. 구름 멋있죠? 구름 멋있습니다. 예, 아, 구름 너무 좋습니다. 이쁘다. 오늘도 햇살은 강렬합니다. 예, 오늘도 부처님 가피가 가득한, 예, 생애에 가장 빛나는 날 되시고요. 주님의 은총 가득한 복된 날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성불하십시오.